지금 5톤 차량 들어오고 있습니다. 5톤 차량이 들어오고 있고 3축입니다. 3축이고 지금 마당에 들어왔고요. 기사님, 그 차량 톤수 금액 계좌번호 남겨주시면 제가 이거 좀 정리 좀 한 다음에 연락드리겠습니다. 예. 예. 예? 아, 오케이, 오케이. 알겠습니다. 예. 이제 바이어가 검수를 해야죠. 검수하고 차량이 이상이 없으면 계약하고, 그 다음에 선적하고 잔금 받고 면장 발행하면 저희 수출에서는 끝입니다. 마당 장사는 비교적 안전하지요. 왜냐하면 외상을 수반했더라도 저희가 면장을 안 해주면 바이어가 통관을 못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돈 떼일 확률은 극히 적습니다. 물론 뭐 100% 안전한 건 아닌데, 그래서 마당 장사 하는 게 수출업자들이 대부분 선택하는 수출 유형이 됩니다. 현대 5톤, 25톤, 2.5톤, 3.5톤, 현대 트럭, 카고, 크레인, 특장차 수출 문의 언제든 환영합니다.